안녕하세요, TeleV2입니다. 그남자의 컬렉션 이번 주인공은 키보드랩에서 엄청나게 왕성한 활동을 보이고 계시는 산류님께서 보내주신 하우징입니다. 그 산류님이라고 하시면 우리 그 키캡 디자인 컨테스트 같은 데서 엄청나게 이제 두각을 나타내시는 그 산류님 맞습니다. 그 산류님께서 최근에 공개되었던 이거 낑꽁이님께서 제작하신 그 4K라고 하는 이름의 하우징인데, 여기 각인으로는 보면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DGL이라고 써있어요. 그쵸? 돈지랄이라는 뜻이었는데 <laughs> 하여튼 요건 이름이 이제 4K 키보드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4K 키보드 공제품 중에서 75 배열이죠. 75 배열. 일반적인 60% 배열에서 요 ESC부터 해가지고 쭉 F1부터 F12까지 쭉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 60% 하우징보다 한 칸 더, 그죠? 이렇게 한 줄 더 있는 이런 배열을 우리가 75% 배열이라고 하는데, 그 75% 배열의 하우징이에요. 굉장한 특징, 딱 봐도 알 수 있겠지만 베젤이 엄청 넓습니다. 그죠? 빅 베젤. 저도 빅 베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만든 빅 베젤보다 이거는 굉장히 몇 발자국 앞서 나간, <laughs> 저도 나름 뭐 빅 베젤이랍시고 이렇게 빅 베젤로 만든 적이 있는데 이 베젤은 <laughs> 베젤이 엄청 커요, 이거. 그죠? 제가 좀 빅 베젤이라는 컨셉을 좀 밀고 있었는데, 제가 이 하우징 모델링이 공개가 되면서 모든 걸 접고 산으로 떠나서 지금은 이렇게 리뷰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를 좌절하게 만든 키보드가 바로 이 키보드인데요. 빅 베젤도 아주 굉장한 빅 베젤이죠. 그쵸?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presence가 상당합니다. 존재감, 무게도 엄청나요. 이거 뭐 안에 황동 무게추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제품 무게만으로도 엄청납니다. 어휴, 엄청나고, 이 chamfer 보세요. Chamfer가 아주 그냥 이 두툼한 chamfer. 이 때깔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이 두 개는 지금 제가 테스트 해본 결과 아직 잘 안 켜지는데, 얘도 용도가 있죠, 그쵸? 있겠죠? 근데 일단은 뭐 제가 다른 사람 key mapping 괜히 건드렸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일단 무서워서 놔뒀어요. 정렬의 빨간색이고 키캡도 빨간색으로 좀 이렇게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보면은 좀 아이언맨 느낌이 난다. 아이언맨 하니까 생각나는 게 하나가 있죠, 그쵸? 지난번에 우리 리뷰했던 루네포커 도스가 이제 빨간색이었는데 엄청난 화제를 몰고 왔던 저소음 적축, 그쵸? 엄청난 화제라고 얘기했지만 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저소음 적축. 이제 아이언맨, 딱 이 마스크도 보면 아이언맨 같이 생겼어요. 자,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면도 깔끔하죠, 그죠? 볼트 개수가 몇 개 안 쓰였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사실 이렇게 볼트 개수가 많이 필요가 없거든요.
예, 그리고 아직 보면은 이제 뭐 범폰자리 좀 상당히 크고 널찍한데 무슨 범폰이 쓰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뭐 범폰을 아직 안 받으셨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큼직큼직한 범폰이 쓰이나 봐요. 그리고 이 특징적인 이 X자, 쫙, 그죠? 이 나비 모양의 X자, 이 디자인이 바로 우리 그 4K 키보드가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크릴 투과창 있는 거 보이시죠? 그쵸? 오, LED 투과. 이 LED 투과 효과 한번 봤는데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역시 엔지니어링 간지 육각, 그죠? 십자 드라이버 말고 육각 엔지니어링 간지. 자, 이쪽도 보시면 베젤이 이게 두껍기 때문에 USB 포트가 저 안쪽에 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둥그렇게 뚫었다는 건 뭐냐면 항공잭 있죠? 여러분들 커스텀 키보드 하시는 분들이 간지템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 항공잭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간섭 없이 항공잭을 여기 쓰실 수 있어요. 뭐 옆에 동그랗게 뚫어놓은 거 뭐 쉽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동그란 홀을 뚫으려면요, 이 하우징을 장비 위에 세워놓고 똑바로 물린 다음에 한 번 더 뚫어야 돼요. 반면 다른 부분들은 다 이렇게 똑바로 장비에 놓고, 그죠? 앞이든 뒤든, 그죠? 놓고 이렇게 무 하고 가공을 이렇게 무 하면서 파내려 가는데 이 옆에 있는 요걸 뚫기 위해서 다시 한번 얘를 세워서, 그죠? 세워놓고 이렇게 부 하고 또 뚫어줘야 되는 거예요. 부 하고 씩 나오겠죠. 그쵸? 귀찮은 일입니다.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 더 얘를 세팅을 해서 물려서, 그죠? 장비에 다시 한번 세팅을 해서 다른 방향으로 부 한번 뚫어주는 거 선뜻 쉽게 이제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난이도가 높다기보다는 좀 번거로운 일이죠. 그쵸? 새로 물리기 위해서 주변부도 다 닦아내야 되고, 그죠? 왜냐면은 그 알루미늄 부 팠을 때 생겼던 그 가루들을 같이 놓고 찝게 되면 같이, 그죠? 가루가 이게 표면에 묻어있는 상태에서 이 제품을 이렇게 쫙 물리게 되면 그 부분에 찍힘이 발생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른 방향에서 가공이 들어가는 것들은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그러죠. 그쵸? 그런데 하여튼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 부분은 이 세워놓고 가공을 부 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일 겁니다. 제 예상이 맞다면. 그리고 요 뒤에도 보면 각인이, 그죠? DGL. 이게 지금은 4K로 바뀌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DGL. 그리고 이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손 다치지 말라고 chamfer인가 라운드인가, 라운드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chamfer인지 라운드인지 여기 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틈새 보이시죠? 그쵸? chamfer인지 라운드인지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공의 입장에서 뭐 한 가지 좀 더 말씀드려보자면 이런 구석진 데 있죠? 보면 가다가 chamfer가 끈 게 있어요.
이 부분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끊기는 게 정상입니다. 이건 뭐 하자가 아니고요. 원래 우리 보면은 456GT라든지 360C도 보면은 이런 코너, 혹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런 하우징도 보시면 이 코너 부분에 chamfer가 가다가 끊겨 있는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거는 뭐 가공 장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공감하실 수 있는 내용이고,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좀 chamfer 끊겨 있네, 당연하지 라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전반적으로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말끔하고요. 자, 측면으로 보시면 측면 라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 두툼하죠, 그쵸? 재료를 아끼지 않고 썼다라는 거, 그 부분. 그 다음에 지난번에 우리 매트릭스 아벨 리뷰할 때 살짝, 살짝 말씀드렸던 건데, 보시면 얘도 가공품이기 때문에 가공의 편의랄까, 제작성 혹은 디자인이든 하여튼 보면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그쵸? 여기 보시면 요 라인이랑 이 라인이랑 평행합니다, 그쵸? 예, 평행한 이유는 장비에 잘 물리기 위해서 라는 거. 얘도 보면 이렇게 물려놓고 하판도 물려놓고 나서 마지막에 경사면을 싹 쳐냈을 거예요. 가공 안에 내부 다 한 다음에 이쯤을 보시면 이 아크릴판 요 높이 있죠? 이 높이는 이 기판으로부터 한 3mm 정도 떨어져서 이 아크릴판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3mm 떨어졌다를 놓고 이 부분 쪽 보시면, 아, 하판이 엄청 두껍구나, 두툼하게 쓰였구나. 이 부분 당연히 두툼하겠죠, 그쵸? 경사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제일 취약한 부분, 제일 얇은 부분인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제일 얇겠죠, 상대적으로, 그쵸? 그랬을 때 이 부분도 엄청 두툼하구나. 그래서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냐면, 아하, 얘는 통울림이 엄청 잡혀 있겠다 라는 부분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타건 영상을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범폰이 안 달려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요걸 깔았어요. 원래 기본적으로 타건 영상들 보여드릴 때 좀 공정성이랄까, 아니면 날것의 소리 그대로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수건이나 장패드 안 깔고 보통 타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얘는 범폰이 없으니까. 그리고 요게 지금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명품 소니 케이블을 제가 꼽아봤는데, 이게 저 깊이 안쪽에서 딱 꼽히니까 이 단자가 싹 다 가려져요. 가려지면서 좀 뭐랄까 안정감이 있다? 이 케이블을 누가 툭 치면서 생기는 이 단자가 휘어지거나 부러지는 그런 문제로부터 좀 보호해준다는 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물론 이 부분을 건드린다면 할 말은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쏙 묻혀서 보면은 겉으로 봐서 단자가 튀어나오지 않아가지고 좀 미관적으로도, 그쵸? 미관상으로도 봤을 때 굉장히 좀 구조적으로 좀 더 안정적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게 합니다. 그죠?
맞아, 원래 있었던 케이블 같잖아요. 그쵸? 색깔은 다르지만 어쨌든 그렇고, 이 표면 질감 있죠? 이 표면 질감이 계속 걔랑 비교하게 되는데, 루네포커의 그 도스, 루네포커 도스가 그 빨간색 있잖아요. 아이언맨의 그 빨간색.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이거는 뭐 샌딩을 친 거야 안 친 거야? 안 친 거 같은데 장기수가 하나도 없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했던 게 뭐였냐면, 아이언맨의 그 영화상에서 나오는 그 컴퓨터 그래픽, 그 CG의 그 매끈한 그 표면, 딱 그 정도의 광택과 그 정도의 질감, 그거를 얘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이거랑 그 루네포커랑 같은 아노다이징 공장이 아닌가, 그럴 리는 <laughs> 별로 없겠지만 하여튼 같은 프로세스로 만들었다. 후처리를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그 아노다이징 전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그 샌딩 있죠? 모래알 자갈자갈자갈한 그런 느낌 주는 거. 아노다이징 할 때 이 샌딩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 가공흔이라 그러죠. 가공결이 남는 거, end mill이 지나간 자리의 흔적. 그 다음에 제작상 부주의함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자잘한 찍힘 같은 것들, 그런 찍힘 같은 것들을 가려주기 위함이라고 했었죠. 근데 얘는 보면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샌딩을 거치지 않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이렇게 깨끗한 표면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가공을 할 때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었구나, 굉장히 주의해서 만들어졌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타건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이 키보드에 사용된 스위치는 신신흑입니다. 요즘 신신흑들 많이 쓰시죠, 그쵸? 신신흑. 이 신신흑도 보면은 굉장히 서걱임을 많이 잡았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인 순정 상태에서는 윤활을 하지 않는 이상 약간의 서걱임이 있어요. 당연히 그 서걱임은 타이핑할 때 전혀 문제가 없고 오히려 뭐 좀 새거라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서걱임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랬는데 이 스위치는 조금 더 특별해요. 윤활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스위치인데 갈갈이 스위치라고 합니다. 이 스위치는 산류님께서 이 슬라이더 부분 있죠? 이 슬라이더 부분에 입자가 고운 그런 사포로 이렇게 이렇게 연마, 폴리싱이죠. 연마를 해가지고 그 서걱임을 잡는 그런 작업을 거친 슬라이더예요. 그런 슬라이더를 우리가 이제 갈았다고 해가지고 갈갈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스위치는 그래서 신신은 갈갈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거 이제 스위치 이거 열어보지 않고 산류님께 듣지 않고서는 처음에 이거 들어보고 딱 치자마자 어? 이거 게이트론인가? 싶을 정도로 서걱임이 없었어요. 게이트론 스위치는 대신에 좀 살짝 그 스위치 하부 하우징이 좀 딱딱한 재질이 쓰였는지 좀 스위치를 딱 내리쳤을 때 좀 이게 굉장히 좀 싸구려 플라스틱 딱딱거리는 소리 있죠? 그런 소리가 나가지고 제가 이제 게이트론 스위치 말고 저도 이제 신신흑을 쓰게 됐는데, 그런데 이거 처음 만져봤을 때 서걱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이거 게이트론 스위치구나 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막상 듣고 보니까, 이걸 딱 열고 보니까 아, 체리 스위치가 쓰였네. 그런데 왜 이렇게 서걱임이 적지? 그래서 산류님으로부터 말씀을 한번 들어보니 아, 이거는 갈갈이 스위치가 쓰였다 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스프링이 65g이 쓰였습니다. 65g짜리는 제 기준에서 좀 높은 스위치거든요. 저는 50g 내지 52g, 킹프링 52g 아니면 55g 정도, 딱 그 범위가 제일 좋아요. 근데 얘는 워낙에 부드럽기 때문에 얘는 65g짜리 스프링이 쓰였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손이 편했어요. 별로 그렇게 제 힘, 손이 꾹꾹 눌러야 되고 막 그런 게 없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쑥쑥쑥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누르는 재미도 좋고요, 굉장히. 그리고 이게 우리가 그 윤활을 하게 되면 단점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물론 장점인 소리가 좀 더 몽글몽글해진다도 있겠지만 단점으로서는 좀 쫀득쫀득한 느낌이 날 수도 있고 키압이 살짝 올라가는 느낌도 나고 그런 게 있는데, 얘는 윤활을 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쫀득쫀득함 없이 굉장히 깔끔한 맛, 어떻게 보면은 그 드라이하다고 하죠, 그쵸? 맥주도 보면은 드라이하다고 표현을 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굉장히 드라이하게 깔끔하게 그러면서도 전혀 서걱임이 없는 그런 키감이고, 그 소리도 윤활하지 않았기 때문에 몽글몽글한 거랑은 좀 다른 색깔의 소리가 납니다. 어떤 색깔이냐면 그 게이트론만큼 좀 과하게 딱딱한 그런 소리는 아닌데 확실히 이제 그 윤활한 신신흑보다는 몽글몽글한 소리는 아니고요. 좀 더 또랑또랑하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또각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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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stabil도 보면 소리가 잘 잡혀 있고요. 그래서 뭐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거야 만 거야 할 정도로 잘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스페이스바 소리, 당연히 볼륨은 크죠. 볼륨은 큰데 이 소리는 그 잡소리가 아예 없다 보니까 치면서 단어와 단어 사이를 우리는 스페이스바로 구분을 하잖아요. 그때 굉장히 단어와 단어 사이를 잘 마무리 짓는다? 단호하게 끊어준다라는 그런 느낌? 그래서 내가 타이핑을 좀 잘 치고 있구나 하고 굉장히 좀 리드미컬한 타이핑이 되는 그런 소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를 치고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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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게 마치 그 영화에서 우리 영화 찍을 때 보면 이렇게 탁 하고 치고 나가는 그거 있잖아요. 무슨 플레이트야? 하여튼 그 플레이트 탁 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단어를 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치고 또 단어를 치고 할 때 얘가 끊어주는 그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좀 절도 있는 소리가 나죠, 그죠? 스페이스바에서 딱, 딱, 딱 이렇게 끊어주는 소리. 그러면서도 거슬리는 소리는 절대 아닙니다. 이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스위치 LED가 안 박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LED 빛이 올라오고 있죠, 그쵸? 이 보강판이 무슨 보강판이냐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폴리카보네이트, 투명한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보강판이 쓰였어요. 그래서 이 키 스위치 자체가 눌렸을 때 금속이 울리는 소리는 전혀 없어요. 키 소리에 이 보강판의 재질이 많이 관여를 합니다. 그런데 이 폴리카보네이트 이 재질로 쓰여서 지금 제가 좀 처음 접해보는 보강판 재질인데 굉장히 좋은 소리가 나요. 굉장히 좀 정갈한 소리. 기판 옆 틈새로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이 LED 효과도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일단 타건감 자체가 굉장히 우수하고, 그리고 그다음에 이 폴리카보네이트 보강판이 좀 이렇게 출렁출렁하는 재질이죠, 그쵸? 그래서 두께가 얇기 때문에 1.5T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출렁출렁 하는데, 그래서 보면은 이 문자 옆 가운데 쪽에서 보면은 좀 이게 출렁출렁 합니다. 혹 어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야, 보강판이 딱딱해야지 출렁출렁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도 몰라요. 그런데 원래 좀 이게 이 출렁출렁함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죠. 그 쫀득쫀득함 때문에 저기 출렁거리는 게 보일 정도로. 그래서 이 키보드 자체는 좀 산류님의 인생 키보드다, 자랑 한번 하자 라는 의미에서 보여주실 만한 키보드인 것 같습니다. 예, 통울림이 전혀 없어요. 왜냐면 아까도 보셨겠지만 재료를 엄청 빵빵하게 썼기 때문에 합판 두께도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보면 전반적으로 통울림이 없으면 어떤 분들은 답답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는데, 얘는 그 소리 자체가 또각또각하기 때문에 또각또각 또각또각, 그죠? 또각또각 또각또각.
하기 때문에 답답한 건 전혀 거리가 멀고요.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그쵸? 제가 뽑은 단점은 일단 요 안쪽에 chamfer가 없다는 거. 아크릴 적층 키보드가 레이저 커팅으로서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좀 디테일이라고 보는 편인데, 얘는 지금 그 부분은 없어요, 그쵸? 그게 없고, 그리고 이 LED 창이 이렇게 두껍게 두툼하게 있었는데 이 창이 실제로 이 키보드를 칠 때 측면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한 이쯤에서 봐야 보일 정도? 하지만 이렇게 옆에서 새어나오는 빛은 있어요. 있는데 그 LED 그 라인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 이 아크릴이 여기서 끝나잖아요, 그쵸? 그게 한 여기까지 왔으면 옆에서도 요 라인, 요 LED 뿜뿜하는 요 라인이 싹 여기서 보였을 텐데, 여기서 끝나기 때문에 사실 옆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다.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물론 뭐 옆에서 이렇게 대놓고 보이는 것보다 이렇게 은은하게 은은하게 이렇게 쏴주는 걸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키보드가 높은 편이에요. 어느 정도 높냐면 보면 얼마나 높은지 대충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쵸? 이 하판이 두껍고 빵빵하게, 하판이 두껍고 통울림을 잡기 위해서 하판을 빵빵하게 쓴 데다가 LED 투과까지 고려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키보드가 좀 높아요. 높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보면은 우리 앱코 무접점이랑 비교했을 때 한 이 정도의 높이 차이가 난다. 경사 각도는 한 7도 정도? 7도 정도 되는 것처럼 보이고요. 근데 이게 높은 하우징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타건을 했을 때 좀 이 베젤이 넓고 chamfer가 두껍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이 마치 그 순정 체리 하우징처럼 손날을 딱 얹었을 때 정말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손날이 딱 안착이 되고, 여기서 제가 이 베젤 넓은 거 좋아한다 그랬죠? 왜 그러냐면 엄지손가락 딱 대고 치는 버릇이 있어서 여기 딱 엄지손가락이 딱 이렇게 얹어져 있을 때 좀 안락함이랄까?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높은 하우징임에도 불구하고 높게 안 느껴진다는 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좀 산류님께서 좀 아이디어를 잘 내신 부분인 것 같은데, 얘 높잖아요, 그쵸? 높은데 이 스페이스바를 뒤집어서 껴놨단 말이죠, 지금. 그래서 보면 스페이스바 방향이 이렇게 바깥을 향해 있어요. 스페이스 방향을 반대로 체결하셨기 때문에 제가 높은 하우징일지라도 스페이스바를 때렸을 때 걸리적거림 없이 아주 자연스럽게 스페이스바 쳐집니다. 그래도 확실히 이 나비 모양으로 파져 있는 이 핑거 홀, 이 나비 모양으로 파져 있는 이 핑거 홀은 손이 깊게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 무거운 키보드를 안정적으로 들 수가 있다 하는 게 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깊게 들어가니까 딱 손 여기 모양 있죠? 이 모양대로 깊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키보드 엄청난 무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편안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 안정적이다.
요 부분은 좀 되게 디자인적으로 좀 우수한 부분입니다. 보시면 이 사이즈가 거의 뭐 이 tenkeyless랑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이 스페이스바 때문에 키보드를 계속 더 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이 소리를 듣고 싶어서, 그쵸? 오, 요거 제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 지금까지 그남자의 컬렉션 산류님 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멋진 키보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